이번 시간에는 실전 손자병법 중에서 관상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관상을 볼 줄 알아야 당하지 않고 상대편을 갖다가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다고 그랬죠. 관상에 대해서 큰 맹제는 뭡니까? 내상통이다. 겉과 속은 같다. 사주팔자가 사람 얼굴을 만들고 얼굴이 마음을 만들다. 삼남만상은 예쁘고 큰 게 좋다. 거기다 플러스 예쁘고 크면서 많은 게 좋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빨은 어떻습니까? 이빨이 옛날에는 우리 중국 고대에서는 우리 하은주 이때에는 보면은 이빨 많은 사람을 갖다가 뛰어난 사람으로 생각하고 성인으로 생각하고, 그래서 이 사람들을 갖다가 왕으로 앉히거나 벼슬을 주거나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빨이 많아야 어떻습니까? 이빨이 튼튼해야 오래 산다. 그리고 치매도 덜 걸린다 그러죠. 이렇게 씹을 수 있는 기능이 있으니까. 이빨 따지면은 일본 사람들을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 일본 애들은 덧니가 많죠. 그 왜 그러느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첫 번째 설은 뭐냐 하면은 걔들이 워낙 성문란이 심하다 보니까 에도 시대부터 시작해서 매독 환자가 많았는데 그 후유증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또 두 번째 학설은 원래 일본이 어떻습니까? 원래 원주민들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우리 고구려, 신라, 백제, 가야가 넘어가서 이렇게 각각 본국들을 갖다가 만들고 다스렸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원주민들은 그 야만인들인데, 도래인들은, 한반도에서 건너간 도래인들은 그래도 좀 깬 사람들이죠. 좀 문명화된 사람들이죠. 얘들이 둘이 혼혈이 되다 보니까 야만인들은 어떻습니까? 이빨 수가 많고 뭐 그렇죠. 크고 그렇죠. 그냥 뭐 날것으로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도래인들의 입은 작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작은 입에다가 야만인의 그 크고 많은 이빨이 들어올라 하다 보니까 덧니가 발생하고 치열이 개판이 됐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정확한 건 아니고, <laughs> 근데 세상에 완전히 정확한 건 없죠. 그것도 일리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어떻게 보면은 또 관상에 안 맞는 측면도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일본에 보면은 출시하려 그러면은 이게 눈이 제일 중요합니다만은 눈은 너무 작아서 구별이 힘들고 이마가 제일 중요해야 되는데, 일본에는 수상도 보면은 이마가 아주 좁고 주름지고 못생겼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 하면은 야만인들 후손인데다가 또 역사적으로 너무 많은 죄를 짓죠. 너무 많은 예친과 왜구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너무 많은 살육을 일으켰죠. 그게 조상들의 업이 후손들한테 유전이 돼서 그렇게 키도 작고 이쁘지도 않은 겁니다. 거의 그 외에 또 다른 거 식육을 갖다가 1,000년간 안 했다 그런 이야기도 있고 한데, 그리 따지면은 그 화산지대에 살고 화산지대 위에 살고 태풍이라든지 해일이라든지 이런 재난이 많은 거, 그것도 관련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풍수지리죠. 풍수지리에 따라서 그 지역의 사람들의 용모라든지 모든 게 문화라든지 풍습이라든지 모든 게 결정이 달라지고 결정이 됩니다. 하여튼 너무 이야기하면 또 시간이 가고, 이빨은 어떤 게 좋냐? 희고 가지런하면서 옥니가 최고로 좋다. 이빨 사이가 벌어져 있으면 복이 나가고 천하다. 특히 대문니 여기가 벌어져 있으면 보기도 싫고 복이 나가죠. 여자의 덧니는 귀엽지만은 남자의 덧니는 유아스럽고 천하다. 관상 따지기 전에 여자의 덧니는 귀엽습니다만 남자가 덧니 있으면은 무슨 나사 한두 개 빠지는 사람처럼 아주 좀 허술하게 보이고 만만하게 보이고 천하게 보이죠. 애기처럼 보이고. 그리고 누른 옥니는 고집불통이다. 뭐라 그랬습니까? 최씨의 곱슬머리에 누른 옥니를 가진 사람은 상대를 하지 말라고 그랬죠. 그리고 치아가 듬성듬성한 사람들은 믿을 수가 없고 사기꾼이더라. 다시 이야기합니다만은 우리가 세부적인 관상은 몰라도 이런 건 있죠. 하여튼 예쁜 게 좋고 큰 게 좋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여튼 이상하거나 벗어나거나 균형이 안 맞거나 기분이 나쁘거나 이런 거는 싫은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아예 피하거나 안 그러면은 속으로 항상 경계를 할 필요가 있다. 삼라만상은 균형과 조화, 중용, 알맞은 게 제일 좋더라.